어, 해우 정주화 불자님께서 부처님 전에 발원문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봉축 기념 발원문. 오늘은 부처님께서 사바세계에 몸을 놔두신 지 이천육백사십팔 회째 되는 탄신일입니다. 지금은 백화가 만발하며 청계산에는 신록이 울창해지고 있습니다. 온 도량에는 부처님 오신 날을 찬탄하기 위해 오색등을 밝히고 있으며 거리마다 부처님 오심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이시여 청계산 정토사에서는 만일염불결사회관 건립 중창대작불사가 부처님의 가피력으로 무사히 완성되어 아름다운 염불도량으로 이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만일염불결사 회향을 위하여 염불 수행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염불행자들은 매월 법회와 매월 철야 기도와 매일 염불로 시작하여 하루를 끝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부처님의 가피력을 많이 체험했으며 우리들의 가정과 사회에 염불 전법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곳 도량을 정토 삼부경의 가르침과 같은 도량으로 건설하여 지상의 극락세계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삼계의 도사이시고 사생의 자부이신 부처님이시여, 이 사바세계 중생들은 극락정토의 길로 가기보다 윤회를 거듭하는 사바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서로 비방하고 시기하며 자신의 허물을 감추고 남의 허물은 들추어내고 있습니다. 화합보다는 투쟁으로 서로 헐뜯고 나라의 발전보다 자신의 안위와 패당으로 국민들을 더욱 혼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뜻이 실현되어 사바세계가 극락정토로 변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지구는 인간들의 탐욕과 오만으로 황폐화되어 가고 있으며 기후변화로 언제 자연의 대재앙이 일어날지 몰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과법과 연기의 도리를 모르고 함부로 살아온 중생의 과보이며 업보일 것입니다. 이제 온 국민이 하나가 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부처님의 정법을 널리 펼 수 있는 기회를 주옵소서. 서로 차별이 없는 나라, 약자를 보듬을 수 있는 나라, 부유한 사람이 함께 나눌 수 있는 나라가 되어 사회적인 대통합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정성스럽게 밝히는 광명의 등이 어두운 곳을 구석구석 밝히고 저희들의 간절한 소원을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부처님 오신 날 염불행자 해우 정주와 합장.